김주영, 김주영인가요? 안쪽으로 김주영이! 오! 자, 이어진 경기가 이제 블레이즈 그리고 SGA 인천이 기다리고 있거든요.
네, SGA 인천 같은 경우는 오늘 또 더블헤더 경기가 준비되어 있는데 하필 이제 지난 시즌 결승 두 팀입니다. 만약 이 두 팀을 상대로도 그런 모습을 끌어낼 수만 있다면 더욱더 앞으로 기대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음.
야, 왼쪽에 선수 속에 캠 들어오면은 너네도 한번 해줘라. 카메라 카메라 보고 뭐라도 해줘.
따봉?
아,
하나 둘 셋 하면 따봉하자. 하나 둘 셋.
꺼졌어요.
아, 너무 빨리 넘기네.
어...
아무리
저쪽에서 하죠, 저쪽.
성빈이 말 많이 해주고, 창현이는 일 등 치고 나와주고,
네.
네.
영훈이는 한 판 줘도 멘탈 잡아주고, 지민이는 과감하게.
네. 네.
하나 둘 셋.
화이팅!
출발했습니다.
어, 민은기 선수가
민은기가 제대로 출발하지 못했군요.
아, 반대로 그래서 블레이즈는 지금 너무 좋은 기회 잡았죠. 이런 식으로 최영아.
야, 힘들게 만들었다. 어,
이득이야, 이득이야.
나이스.
아, 삼 쳤다.
앞에 일 대.
천천히. 앞에 일 대.
어? 그리고 오늘 역대급으로 분위기 좋은 김주영 선수가 선두권 합류했다는 것도 블레이즈 입장에서 위험 요소입니다.
어, 나 꼬였다.
괜찮아, 괜찮아.
아, 나 떨어졌어.
괜찮아.
괜찮아.
나이스, 하나 죽었다.
나이스, 팔고.
현재 위쪽으로 올라갑니다. 자, 한 세트를 버티고 있는 가운데 이거 일, 이 위를 망가뜨릴 수 있는.
돌렸어, 돌렸어. 아, 들어간다. 살았어, 살았어.
일 세트가 이렇게 마무리가 되는군요. 유창현과 성빈, 김지민의 원, 투, 쓰리.
나이스. 나이스.
아, 미안, 내가 실수했어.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짜온 전술에 대해서 성공적으로 마무리 졌다. 이건 설사 졌더라도 어, 이 세트 우리 괜찮을 것 같아.
네.
우리 충분할 것 같아. 라는 아, 자신감이 생겼을 것 같아요.
출구는 좀 아쉬운데 빨리 잊어버려, 은기야. <laughs> 알았지? 어?
네.
은기야, 나, 나 봐봐. 추, 추해지지 말자.
네. 오, 은기.
은기. 추해지지 말자.
내가 무슨 말 할 것 같아?
잘했어, 아이템 준비하자.
잘했어, 아이템 준비하자.
어,
야, 근데 너무 급하잖아. 좀 어리버리 까지 마. 확실하게 브리핑하자.
네.
근데 같은 팀
못 넘어왔어요. 그 사이에 최훈과 유창현 넘어가고요.
네, 최영훈 선수가 지금 자석을 하나 아껴두고 있었기 때문에 마지막에 한번
하나 돌렸어. 나 팔이 와.
물조심.
일물 일물 일 등 물.
내가 갈게.
헤드 챙겨줄게. 혼자 해야 돼, 상현이.
넘어났어요. 없어요. 이렇게 주행. 어, 유창현 누가 밀었어요?
이거 석주엽
석주엽 선수가
아, 어. 까비 까비. 왜 왜 왜? 미안하다. 내가 밀어줬다. 아, 괜찮아.
아, 괜찮아, 괜찮아.
어, 밀어줬다.
나이스.
나 밀어줬는데 뒤에서?
어떻게 하겠노?
아, 이거 나 지는 건데.
어, 밀어줬어. 자석. 어. 멀리서 빨았어.
나이스.
짧습니다. 벌써 두 번째 랩이에요.
근데 민혁이 선수도 동물
나 파리. 나 삼 등 물쳐볼게.
일 등불. 일 등불 잡아놨어.
나이스.
붕, 붕.
점프.
야, 위쪽으로 올랐어요.
찬.
나이스.
나 안 맞을게. 번개 챙겨?
챙겨.
오케이.
약간 여타 치면서 김주영 선수 속도 붙이는 게 불안하거든요. 그래서 바로 체인저. 천사가.
야, 이렇게 되면은 어떻게 할 수 있나요?
번개하자 그냥.
번개했어.
찬!
다음은 지금.
잠갔어. 우주했어.
우주.
어.
일단은 얼마만큼 할 수 있어요? 넘어가는데, 넘어가는데.
자, 깔았어요.
옮겼어요. 최훈이가 그대로 한설철 SGA.
나이스.
나이스. 이거거든요.
이거거든요.
할래? 너 할래? 나 진짜 상관없어.
오늘 스피드 주영이가 날라다녔으니까 주영이 믿고 한번 보내자.
네.
주영아 그냥 즐기고 와. 여기까지 왔으면 다 온 거야.
네.
김주영이 나옵니다.
배성빈!
배성빈, 김주영. 과연 이 승부를 통해서 누가 승리를 따낼 수 있을지 보멜드랍의 결정전 지금부터 달려보시죠. 호흡 짧게 생각 안 할 거예요. 두 명 선수 모두.
특히나 생각해보면 이 두 선수가 어? 이게 아마 배성빈 선수 프로 더 과감하게 주행을 했던 게 이거 약간 앞쪽에 롱 배치 타임이 꼬일 수도 있었기 때문에 과감한 주행과 몸싸움.
타이밍이 너무 다른 느낌인데 이거를 어떻게 김주영이 극복하는지 궁금했는데 지금 잘하고 있거든요.
네. 스탑 한 번.
점프. 아, 근데 볼이 꼈어요.
일단 치명적인 사고는 없었기 때문에 어떻게든 따라가겠네요.
네, 정말 지금까지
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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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야, 갑자기 줄서기.
손가락 지름길은 못 참죠.
네.
김주영 선수가 따라 붙어주는데 이제 마지막 경기요.
다 왔어요.
네.
다 왔어요. 다 왔어요. 그런데 아, 네, 여자 또 다시 붙고 있어요.
같이 네.
사고.
오, 싸움 배성빈. 이제 배성빈 할게요.
또 맞죠?
라인 블로킹.
여긴 어때요? 여긴 어때요? 여긴 어때요? 버텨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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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주영이에요. 이번에 김주영이에요.
라인.
또 다시 김주영.
익시드 둘 다 익시드 썼는데.
김주영. 김주영인가요? 김주영이! 오! 배성빈이 들어옵니다.
야.
야, 승리 당했다. 야, 승리 당했다. 이거 진짜.
자력으로는 역전할 수 있는 방법이 없었거든요. 정말 천운이 따라줬던 한 판이었습니다.
네, 와, 김주영 선수 근데 진짜 잘했거든요. 정말 잘했는데 경험이 아직까지 좀 부족했다. 이렇게밖에 설명이 안 되네요, 이건.
자, 오늘 세 번째 매치 리브 샌드박스와 SGA 인천이 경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전력 분석, 전술 분석 자체를 완전 뭉갤 정도의 그냥 힘이 있어요. 팔 강 전승을 좀 노리고 있는 리브 샌드박스예요.
쉽지는 않을 거예요. 그리고 약간 지쳐있는 듯한 모습이 있거든요. 이게 좀 불안하네요.
야, 승아야, 나 나 한 번 더 꼬집어줘.
왜요, 왜요?
어? 아, 나 잠 잠 깰라고 꼬집어달라 했어.
아. 아쉽게 됐구만.
뭐가?
뭐가 아쉽게 돼?
우리 지금 첫 경기인데?
아, 그래?
어.
주영이 자다 왔냐?
아, 나 꿈에, 꿈에서 못 봤나봐.
다들 힘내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과감하게 압박 주면 김주영 선수도 뒤쪽에서 한 번 더 백업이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압박 주죠. 그 다음에
죽였어.
나이스.
나이스.
괜찮아. 간다.
달려.
김주영 선수가 앞 포지션 잡고 있기 때문에 이게 박현수, 박인수, 박선유도 불안하거든요.
여기서 익시드 쓰면서 역전할게.
경마구가 들어가면 모르겠대요. 다 뭉쳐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최민석이 짚라인 타주고 한승철 선수에게 포지션 체인지.
아, 나 떨어졌다.
하나.
죽었다.
어떻게 돼요? 박인수까지 올라오나요? 박현수가 일단 올라오듯 그리고 두 리브 샌드박스의 박현수, 박인수.
아,
나이스!
주영아, 자꾸 아쉬운 것만 생각하지만 너 오늘 잘한 게 얼마나 많은데 잘한 걸 좀 생각해. 아이템전 그냥 하던 대로 이제 또 하자.
네.
연습실에서 재밌게 하던 대로.
네.
가자.
화이팅.
화이팅!
그래서 뒤쪽으로 처지는 타이밍이 에스지에이에게는 공격 타이밍이 됐죠.
한승철 선수가 순간적으로 나 홍련이다 이러면서
가는 거 보이면 써줄게.
쓸게.
앞에 물 던졌다 그럼. 어. 나이스 물.
정승현 선수가 자석이 발동이 되느냐죠.
자, 이거 거리
네.
된다 거리.
네. 물 버릴게 앞에.
삼 등까지.
좀 가봐.
공템 대기해봐.
네.
이거 자석 타겟팅이 나오나요?
얼파 또 났어요. 얼파 또 났어요.
자, 우, 어 이거 이러면 이러면 자, 이거 한승철 선수 이거 그냥 그냥 눈치가 돼 라인.
얼파와 우주선! 오,
어, 근데 이걸
나오미. 가 빨리 도가.
네.
호민 맞아.
정승하가 이렇게 들어오네요.
나이스.
나이스.
아, 까비 까비. 까비 까비.
재밌는 경기를 엄청 잘 만드네요, 에스지 인천.
네. 오늘 패배하긴 했지만 만약에 포스트 시즌 진출에 성공을 한다면 복수를 내줄 수 있는 기회들이 얼마든지 있을 것 같습니다.